인생 문답. 번뇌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마쓰시타. 우리 인간에게는 언제나 다양한 고뇌가 잇따라 차례로 쏟아져 나오기 마련입니다. 이런 고뇌는 마치 인간을 따라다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만 한편 또 번뇌를 끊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고뇌를 어떻게 생각하고 이것에 어떻게 대처해 가야 진정으로 행복한 인생을 영위할 수 있겠습니까? SGI 회장, 번뇌, 고뇌는 인간의 생명이 있는 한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것으로 역으로 말하면 번뇌가 있다는 것이 인간의 생명이 가진 숙명이자 살아있다는 증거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번뇌가 있기 때문에 사람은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고 다투며 서로 죽이는 것도 사실이며 이렇게 인류 역사가 형성되어 왔다는 사실은 슬픈 일입니다. 번뇌가 있기 때문에 사람은 괴로워한다. 이 번뇌를 끊어버릴 수는 없을까? 이것은 오랜 옛날부터 철학, 사상 분야의 중요한 문제 가운데 하나였다는 것은 논할 여지도 없습니다. 서양 근대 철학은 이성을 클로즈업해 그것으로 인간의 모든 정신 활동을 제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유교처럼 극히 도덕적이고 논리적인 내용으로 번뇌를 억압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번뇌는 이성과 양심 그리고 도덕심 같은 의식보다도 더욱 깊은 곳에서 생겨나는 것이며 생명의 표층 부분에서 이를 제어하려는 것은 역삼각형을 세우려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우 힘든 일입니다. 이성으로 번뇌를 지배하려고 하면서도 오히려 번뇌에 져서 번뇌가 하는 대로 내버려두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인간이란 그렇게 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런 이유에서 인간이 그런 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이야기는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 인간은 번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대전제를 인정해야 합니다. 만약 번뇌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먼 곳에 빨리 가고 싶다는 번뇌가 없었다면 교통기관은 발달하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살고 싶다는 집념이 없었다면 의학의 발달은 바랄 수도 없었을 것이고 그런 여러 종류의 번뇌가 없었다면 생활상의 여러 지혜나 문명의 발전도 없었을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번뇌는 인간이 행동하게 하는 원동력이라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번뇌를 끊어버린다는 것은 생명의 존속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번뇌를 끊을 수 없다면 단념하고 그것을 인정하여 번뇌의 방향을 전환하고 살리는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법에서 추구하는 궁극의 의의 번뇌, 즉 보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리란 깨달음을 의미하며 번뇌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곳에 깨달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번뇌를 회피하고 혹은 번뇌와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을 명확히 바라보고 그것을 더욱 큰 가치로 전환해 갈 수 있다는 것이 근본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화가 난다는 번뇌가 있습니다. 그것은 확실히 대립을 낳고 다툼의 원인이 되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 번뇌를 인류 생존을 위협하는 근원인 악을 향해 불사른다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 극선의 번뇌로 될 것입니다. 우리들 인간의 생명 속 깊이 잠재해 있는 번뇌의 실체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최대한 움직여 인간의 생활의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철학을 발견한다면 번뇌야말로 인생을 윤택하게 하고 회전시키는 진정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번뇌는 결코 끊는 것도 아니며 억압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인류의 평화를 향한 대번뇌를 불태워야 한다는 것이 불법의 진정한 가르침입니다.